자, 15강 진행하도록 할게. 자, 15강 1번. 소재 먼저 보면 바비 인형의 기원 이렇게 나와 있어. 그러니까 말 그대로 바비 인형이라는 게 어떻게 탄생했는지에 대한 기원을 얘기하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어떤 요지나 주제, 주장이 있기보다는 이 바비 인형에 대한 설명글, 즉 스토리텔링이야. 그래서 뭐 내용적인 측면이나 문장의 난이도 측면에서 전혀 어려움을 느낄 수 있는 문제는 지문은 아니라는 거지. 그래서 한번 쭉 가보도록 할게. 자, Ruth Handler watched her daughter Barbara growing up during the 1950s. She noticed that she and her friends seemed more interested in playing with adult dolls than with the traditional baby versions. 문장이 긴데 뭐 전혀 어려움을 느낄 수 있는 문장은 아니야. 한번 해석해 볼게. 자, 엄마야, 엄마. 자, 이 엄마가 바바라라는, 그러니까 지금 바비 인형이 여기서 기원한 거지. 딸 이름에서 따온 거야. 이 바바라라는 이 딸이 뭐 하는 걸? 자라는 걸 지켜보면서. 그래서 항상 목적어 먼저 해석하고 목적 보어로 가는 거지. 이 바바라라는 이 딸이 언제야? 1950년대 growing up, 성장하거나 이제 자라는 것을 지켜보면서. 뭐 문법적인 거 하나만 짚자면 watch가 뭐야? 지각동사지, 그치? 그래서 지각동사니까 목적어 뒤 이 목적 보어 자리에 현재 분사 또는 동사 원형으로 대체할 수도 있는 거잖아. 그리고 항상 항상 쌤이 강조하다시피 목적어 먼저 해석하고 목적 보어로 가야 돼. 그래서 딸이 성장하는 걸 지켜보면서 또는 지켜보고 있었을 때 그녀는 that 이하를 알아차렸습니다. That 이하가 뭐냐면 she and her friends, 그녀나 그녀 또래의 어떤 친구들이 더 많은 관심을 갖더라 이 말이지. 뭐에 관심을 가졌던 거야? Playing with adult dolls. 그러니까 오히려 성인 인형? 성인 인형이라 그러면 어떤 뭐 만화 캐릭터나 이런 게 아니라 다 큰 성인의 모습의 인형들 있잖아. 그치? 이 성인 인형을 가지고 노는데 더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다는 사실을 알아차린 거야. 뭐보다는? 전통적인 애들이 가지고 노는 그 애들 버전보다는. 됐지? 그냥 쭉 분명히 문장이 길임에도 불구하고 전혀 어려움을 느낄 수 있는 문장은 아니야. 그 다음 문장.
근데 불행히도 the only grown-up dolls, 유일한 grown-up이 어떤 뜻이 있냐면 adult의 뜻이 있어. 상당히 자주 쓰이니까 암기해도. 자, 유일한 성인 인형 available at the time, 그 당시에 이용 가능했던 유일한 성인 인형은 뭘로 만들어졌었냐면 were made of cardboard. Cardboard라 그러면 뭐라 그래야 되나? 뭐 사전적 의미는 마분지. 왜 그 포장 뭐라 그래야 될까? 상자. 상자 만드는 그 두꺼운 종이 있잖아. 딱딱한 종이. 그런 걸 우리가 보통 일반적으로 cardboard라 그러는 거야. 어떤 카드 만드는 종이 딱딱한, 잘 휘어지지 않게끔. 그러니까 기껏 해봐야 상자, 종이로 만들어진 게 전부였더라 이 말이지. 그러니까 얼마나 뭐라 그래야 될까? 생동감이 없었고 진짜 같지가 않았겠어. 그치? 응. 그래서 지금 이 문장 같은 경우는 문장 위치 나올 확률이 있기 때문에 위치 잘 잡아둬야 돼. 특히 앞에 나와 있는 unfortunately 연결어까지 잘 보고. 자, 그 다음 문장. 자, 그리고 나서 이 엄마는 이제 확신을 한 거야. Became convinced. Became convinced 수동 형태가 나와야 되는 거야. 왜냐하면 convince는 확신시키다, 설득시키다야. 이 말은 수동태 be convinced는 확신시키는 게 아니라 내가 확신하는 거지. 능동 수동의 의미적 차이 알잖아. 그치? 능동이라는 것은 뭔가를 주는 거, 행하는 거. 그 다음에 수동이라는 것은 내가 행함을 당하는 거잖아. 그러니까 확신한 거야. 확신한 거. 뭘로 확신했어? 자, three-dimensional alternative. Three-dimensional. 그 3차원적인이니까, 즉, 입체 장난감이. 근데 왜 이게 장난감이냐면, 아까 그 마분지, 즉 카드 종이, 카드 만들 때 사용하는 그 딱딱한 종이로 만들었잖아. 그치? 근데 그거에 대한 대안책, 대체제, alternative가 대체제 이런 뜻인 거야. 그러니까 대체 인형. 좀 뭔가 입체적인 대체 인형이 야, 이거 엄청난 성공을 거두겠는데 라는 걸 확신한 거야. 이해됐지? 그러니까 이걸 뭘로 바라본 거야? 딸한테 도움이 되고 딸이 갖고 놀기엔 재밌겠다라고 생각한 게 아니라 경제적인 걸 본 거야. 이걸 만들어내면, 이걸 출시하면 분명히 성공하겠다. 이렇게. 그치? 자, 그 다음 문장. 당연히 그래서 그녀는 그녀의 아이디어, 이 3차원적인, 즉 입체적인 대체제, 대체품, 이 인형이라는 아이디어를 The Board of Mattel, 마텔이라는 게 뭔지 일단 먼저 설명해 줄게. 자, 봐. 뭐라고 나와 있어? 회사야.
어떤 회사? 그녀. 즉 아까 바비, 바바라라는 그 그녀의 엄마, 즉 그녀와 남편이 만든 이 회사, 마텔이라는 이 회사의 보드 하면 이사진. 그러니까 거기 보면 회사에 보면 이사, 그 높은 사람들이 여러 명 있잖아. 그걸 우리가 보통 이사진이라 그러잖아. 그치? 중역들. 그 이사진에게 그녀의 아이디어, 야 이거 만들면 성공할 것 같아 라는 이 아이디어를 가져간 거야. 됐지? 다시 한번 해석해 볼게. 자, 그녀는 그녀의 아이디어를 그 마텔이라는 이 회사의 이사진들에게, 보드가 이사진이란 뜻이라 그랬어요. 근데 이 마텔이 어떤 회사냐? 회사다 이 말이지. 여기 있는 쉼표는 동격이에요. 동격. 어떤 회사? 그녀와 남편이 만들었던. 그러니까 내가 그리고 나의 어떤 와이프가 만든 회사라고 함부로 할 수 있는 건 아니잖아. 거기 다 이사진들이 있을 테고 직원들이 있을 테고, 나아가서 그 회사가 주식회사면은 그 우리 회사지만, 내 회사지만, 내가 만든 회사지만 내 회사에, 우리 회사에 주식을 가지고 있는 주주라 그러잖아. 그러니까 주식을 가지고 있는 주주도 우리 회사에 뭐나 마찬가지인 거야. 주인이나 마찬가지인 거야. 그러니까 그 사람들의 동의를 얻어야 되는 거지. 어쨌든 이 마텔이라는 이 이사진들에게 아이디어를 가져갔어. 근데 그게 요 아이디어가 어떻게 된 거야? 거절됐다 이 말이지. Rejected, 거절당한 거야. 왜? 너무 위험하고 너무 위험적이야. 이거 망하는 거 아니야 이거? 이런 인형이 존재하지도 않았는데 괜히 만들었다가 팔리지도 않고 망하는 거 아니야? 게다가 또 만드는데 너무 비쌌더라 이 말이지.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됐냐면 거절당했다. 지금 여기 진하게 나와 있는 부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뭐 어순배열, 서술형 암기해 두셔야 돼요. 자, 그 다음 문장. 아까 말했던 그 이사진들, executives라 그래. executives, 이사진들이 겨우 계속 설득을 했나 봐, 엄마가. 겨우 decided to back Ruth's hunch. 자, 물어볼게. 여기에 백이라는 건 품사가 뭘까? 잘 생각해. 백하면 그냥 등 이렇게 가지 말고 항상 그 단어 앞뒤, 전후 관계, 문맥을 따져보라 이 말이지. 기본적으로 앞에 뭐가 있어? to부정사의 to가 있지. 그 다음 뒤에 뭐가 나와 있어? hunch라는 느낌, 예감, 이 촉이라는 목적어 명사가 있잖아. 그럼 얘는 뭐야? 동사인 거야. 동사. 백이 등이야, 등. 이걸 동사화 시키면 뒷받침하다, 지지하다 이런 뜻이야. 그래서 중역들은 겨우 그래, 네 예감이 맞을 수도 있어. 그래서 그 엄마의 또는 루스의 이 촉감, 이 예감을 지지하고 뒷받침해주기로 겨우 결심했어. 결정 내린 거야 이제. 뭐 했을 때? 그녀가 호주, 아니 호주란다. 스위스로의 여행에서 돌아왔을 때. 이제 스위스 출장 갔다 왔나 봐. 뭘 가지고 온 거야? 릴리라고 불리는 성인 인형을 가지고 스위스로 갔던 그 출장에서 돌아왔을 때. 자, 봐. 이게 릴리라 치자. 여성 인형이라고 칠게. 야, 다른 나라 가니까 이런 인형이 있더라 이 말이지. 그리고 이거 대박 났더라 이 말이지. 그럼 우리나라도 뭐 바비 인형 만들면 대박 치지 않을까? 라고 해서 출장에서 돌아와서 설득을 했겠지. 여긴 지금 안 나와 있지만, 그치? 설득을 하고 난 뒤에야 이 중역들이, executives, 중역들이 겨우, only, 겨우 마지못해 이 릴리의 촉감, 예감, hunch를 지지하고 뒷받침하기로 결심한 거야. 그치? 이제 그리고 나서 당연히 어떻게 됐겠어? 이 루스의 doll, 이 인형은 went into production, 제작에 들어갔어. 제작 속으로 갔다라는 건 제작에 들어갔다는 말이지. 그리고 이름 붙여줬어. 뭐라고? 바비라고. In honor of. 원래 in honor of가 뭐냐면 누구누구를 기려서. 누구누구를 기려서. 뭐 예를 들면 옛날 유명한 선조. 그치? 이 사람의 이름을 기려서 이런 표현을 쓰잖아. 근데 뭐 딸이 죽은 게 아니니까 기리다라기보다는 그녀의 딸을 뭐에서라 그러면 될까? 그녀의 딸을 기리다라고 좀 하면 그렇고 딸이 다 살아 있었으니까 그녀의 딸을 기리다? 그녀의 딸의 이름을 본따서, 그치? 이렇게 들어갈게. 자, 어쨌든 간에 그녀의 딸을 기려서라는 표현은 이제 죽은 사람들한테 일반적으로 쓰는 표현이기 때문에 돌아가신 분들한테 그녀의 딸의 어떤 이름을 빌려서 그녀의 딸을 위해서 바바라고 이름 붙여졌습니다. 이건 뭐라고 표현해야 될지 모르겠네. 무슨 의미인지는 알겠죠? 자, 그 다음 문장. 자, 바비라는 이 인형은 자, veil. 우리 veil이라는 표현 많이 쓴단 말이지. 어떤 때 많이 쓰는 거야? 베일에 쌓여 있다. 뭔가 베일에 쌓여 있다라는 건 감춰져 있다는 말이잖아. 근데 unveil이야, unveil. un이라는 건 동사 앞에 붙어서 반대 의미가 되는 거야, 반대. 예를 들면 do가 하다지. undo 하면 되돌려 놓다 이런 뜻인가. 했던 걸 반대로 하니까 되돌려 놓다. 됐지? Veil이 베일에 쌓이다니까 unveil 하면 공개하다. 즉 바비 인형이 1959년 미국 toy, 즉 장난감 박람회에서 공개가 된 거야. 그리고 마텔이라는 아까 그 엄마랑 남편이 만들었던 이 회사는 단 1년 만에 35만 1천 개의 바비 인형을 팔았습니다. 30만 개. 엄청난 숫자란 말이야. 30만 개라는 건. 그치? 그래서 뭐 크게 어려운 내용은 아니고 바비 인형의 기원 한번 싹 다시 한번 훑어보면 딸이 가지고 놀던 장난감을 보니까 어떤 거였니? 그 마분지로 만들었던 마분지, 즉 cardboard로 만들었던 별 볼 일 없는 성인 인형이었더라 이 말이지. 성인 인형. 애들이 성인 인형을 좋아하나? 하고 힌트를 얻었겠지. 그래서 확신을 했어. 확신을 했어. 이걸 좀 입체적인 인형으로 만들면 상업적인 성공을 거둘 거다라고 확신을 했지. 근데 그냥 만들 수는 없단 말이야. 우리 회사라고 그냥 만들 수가 없으니까 가서 중역들, 이사진들에게 뭘 해야 되겠어? 동의를 구하고 얻어야 될 거 아니야. 됐지? 어찌되었건 그렇게 하고 처음에는 좀 반대했어. 좀이 아니라 거절당했지. 그리고 이제 겨우겨우 뭐 스위스 다른 국가까지 갔다 오면서 설득을 하고 설득을 해가지고 이제 이사진들이 이 루스의 예감을 뒷받침하기로 결심하고 그리고 나서 이제 제작에 들어갔어. 그리고 엄청난 성공을 거뒀다라고 얘기를 했지. 내용 정확히 봐야 돼. 왜냐면 이런 지문들 같은 경우는 내용 일치 문제로 나온단 말이야. 또는 문법. 근데 문법 또한 낼 만한 게 별로 없어. 그러면 나온다 손 치면 쉬운 지문임에도 불구하고 나온다 손 치면은 내용 일치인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자, 그 다음 2번 보자. 자, 소재 뭐라고 나와 있어? 자기 행동과 남의 행동을 평가하는 기준의 차이. 똑같은 행동, 내가 한 행동과 다른 사람이 한 행동이 똑같은 비슷한 행동임에도 불구하고 내가 한 행동은 합리화시켜버리잖아. 어떤 근거로 합리화시키고 그 다음에 다른 사람 행동들은 조금 부정적으로 바라보잖아. 그치? 어떤 근거로 그렇게 바라보는지에 대한 이유를 설명해 주는 거야. 첫 번째 문장 볼게. 자, 한 가지 이유 주어가 되는 거야. 자, 또 다른 문장이 나오지? 그럼 항상 괄호 열고 닫어. 동사가 이게 is가 되는 거고. 수식 한 가지 이유인데 어떤 한 가지 이유인 거야? 우리 대부분이 have a higher regard, 높이 평가하다 이 말이지. 이거 암기해야 돼. Have a regard 하면 평가하다. Have a regard 평가하다. Higher니까 더 높게 평가하다 이 말이지. 뭘 더 높게 평가하는 거야? 우리 자신의 어떤 캐릭터, 우리 자신의 어떤 뭐라 그래야 될까? 캐릭터 특징, 우리 자신의 어떤 모습, 우리 자신의 어떤 인품, 성격 이렇게 하면 되겠지. 우리 자신의 인품이라 그러자.
뭐보다? 다른 사람의 그것. 항상 that이 있어야 돼. 여기서 that은 뭘 얘기하는 거냐면 인품이야. 됐지? 다른 사람의 인품보다 또는 다른 사람들의 성격보다 우리 자신의 어떤 인품이나 성격을 더 높이 평가하는 한 가지 이유는 아까 얘기했잖아. 똑같은 행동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한 행동을 더 높게 평가하는 이유는, 다른 사람들을 오히려 더 하찮게 보거나 과소평가하는 이유가 뭔지를 설명하는 거야. 이게 요지고, 이유는 뭐 때문이래? That 이하 때문입니다. 됐지? 지금 that 이하 서술형으로 나올 수가 있으니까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암기하셔야 돼요. 문장 어순배열. 자, 뭐냐? 우리는 우리 자신을 판단해. 뭘로 판단하는 거야? 우리의 의도. 뭔지는 조금 이따 설명해 줄게. 우리의 의도로 판단하고 다른 사람들을 어떻게 판단하냐면 그들의 행동으로 판단하는데, 특히 어떤 행동이냐 하면 우리가 되게 짜증스럽다라고 생각하는, 찾다라고 해석하지 마세요. 짜증스럽다라고 생각하는 이런 행동으로 다른 사람들을 판단하기 때문에 우리의 행동, 우리 our own character는 어떻게? have a higher regard, 더 높게 평가하고 다른 사람들은 로어, 더 낮게 평가하더라 이 말이지. 자, 뒤에 물론 나와 있지만 여기서 먼저 선생님이 설명을 해주면 내가 예를 들면 지금 여러분이 지금 보고 있는 여러분들이 병원에 입원했다 좀 치자. 근데 못 갔어. 못 갔어. 못 갔어. 근데 나름대로 나를 합리화 시켜버리는 거야. 어떻게 합리화 시키는 거야? 정말 너무 가고 싶었는데, 정말 너무 가고 싶었는데, 가고 싶었는데, 너무 바빴어. 너무 바빠가지고 못 갔어. 자, 의도는 어땠어? 내 의도는. 가고 싶었다는 의도잖아. 그치? 의도로 판단해버리는 거야. 의도. 그러니까 못 갔지만, 결과적으로 못 갔지만, 의도는 순수하고 의도는 가려 그랬어. 그걸로 판단하니까 변명이 돼버리는 거야. 합리화가 돼버리는 거야. 근데 반대 입장이야. 네가 또는 여러분들이 내가 입원한 나 병문안에 안 온 거야. 의도는 생각하지 않고 뭘로만 판단해버리는 거야. 행동. 즉 결과로만 판단해버리는 거야. 하, 나쁜 놈. 아니, 내가 아팠는데 어떻게 병문안도 안 오냐 이 말이지. 의도는 전혀 생각하지 않는 거야. 상대방의 의도도 있었을 거 아니야. 오려고 했던 의도, 오려고 했던 마음도 있었을 거 아니야. 그런 것들은 다 배제해버리고 그냥 결과적인 행동으로만 판단해버리는 거야. 그렇잖아, 사실. 나도 그렇고 대부분이.
무슨 말인지 이해되지? 다시 한번 볼게. 그 이유가 뭐냐? 우리는 우리 자신을 판단해. 뭘로? 의도로 판단하더라 이 말이지. 근데 다른 사람들, we judge others. 다른 사람들을 판단하는데 그들의 행동, 즉 결과적인 행동으로만. 특히 어떤 행동? 좋은 행동이면 그나마 괜찮아. 꼭 안 좋은 행동들 있잖아. 안 왔어. 안 왔어. 안 오니까 좋은 행동이야, 안 좋은 행동이야? 내 입장에서, 병원에 입원해 있는 내 입장에서 짜증나잖아. 그치? 그러니까 우리가 되게 짜증난다라고 생각하는 이런 안 좋은 결과적인 행동으로만 판단하더라 이 말이지. 자, 예를 들면 방금 선생님이 이미 예를 들었어. 자, if we don't visit a friend, 친구 방문하지 못했어. 또는 relative 하면 친척이야. 지금 병원에 입원해 있는 친구나 어떤 친척 병문안을 가지 못한다면 우린 일반적으로 병문안 가지 못했어. 우리 자신을 having done something wrong, having done something wrong, 뭔가 잘못된 행동을 한 것으로 간주해, 안 해? 간주 안 한다 이 말이지. 우리 자신을 think of A 어디 있어? as, as B, A를 B로 간주하다야. 우리 자신을 뭔가 잘못된 행동을 했다라고 간주하지 않습니다. 됐지? Think of A as B, A를 B로 간주하다야. 여기서 이제 문법적인 거, 날 확률이 높으니까 잘 봐. 왜 having done이냐? 물론 이제 여러분 책엔 이미 표시가 돼 있어. 선생님이 만들어준, 그치? 친절하게, 완벽하게 만들어준 여러분들 그 자료 있잖아. 자료는 이미 다 표시돼 있으니까 그거 위주로 공부하면 돼. 그러니까 이 친구를 우리가 뭐라 부르냐면, 잘 봐. ing가 붙어 있지. ing가 붙어 있으니까 뭐야? 동명사. 맞지? 여기까지 이해됐지? 근데 동명사 형태가 어때? have pp. ing가 붙어 있지만 have pp의 형태잖아. 그래서 우리가 이걸 뭐라 부르냐면 완료 동명사라고 칭해. 모르면 아, 그렇구나 정도만 알아두면 돼. 중요한 건 언제 쓰느냐? 요 완료 동명사가 이끄는 이 구의 시제가 본동사보다 한 시제 앞선 거야. 쉽게 말하면 이 문장의 시제가 뭐야? 지금 이 문장에 있는 문장의 시제 얘잖아. 동사가 시제를 보여주잖아. 현재지. 맞지? 현재? 그럼 얘는 시제가 뭐야? 한 시제 앞섰으니까. 얘는 과거가 되는 거야. 자, 그러면 논리적으로 한번 생각을 해봐. 생각하는 게 먼저야? 어떤 행위를 한 게 먼저야? 어떤 행위를 하고 나서 그리고 나서 생각하는 거잖아. 맞지? 아, 물론 여기선 지금 not이 있기 때문에 부정이야. 부정이지만 일단 뭐 부정으로 해석해버리면 조금 헷갈리니까 선생님이 문법 설명하려고 일부러 not을 뺀 거야. 자, 여러분들. 우리 자신을 생각하는 게, 판단하는 게 먼저야? 아니면 어떤 행위를 하는 게 먼저야?
행위를 하고 나서 우리 자신을 판단하는 거잖아. 그치? 분명히 뒤에 있는 게 먼저 일어나는 거잖아. 오케이? 그럴 때 이런 완료 동명사 또는 to부정사, 완료 부정사 이런 걸 사용하는 거야. 그리고 중요한 건 완료 동명사 뭐다? 본동사보다 먼저, 즉 한 시제 먼저 발생한 거다. 이해됐지? 그래서 having done 문법 잘 잡아두라 그랬어요. 다시 한번 볼게. 자, 우리가 병원에 있는 친구 또는 친척 병문안을 가지 않는다면 우린 보통 우리 자신을, 가지 않았던 우리 자신을 잘못된 행동을 했다. 잘못된 행동, 어떤 행동을 한 게 먼저잖아. 그치? 잘못된 행동을 했다라고 여기지 않습니다. 뒤에 나오겠지. 왜? 대신에 그렇게 여기지 않고 대신에 우리는 rationalize 하면 합리화시키다라는 뜻이야. 합리화해버리는 거야. 뭐라고 합리화해버리냐면, 잘 봐. I really did think of paying a visit. 나 정말로, 정말로, 강조동사야. 나 정말로 병문안 가려고 생각했어. 병문안 가려고 생각했어. 병문안 가려고 생각했어. I just didn't have enough time. 근데 단지 시간이 없었을 뿐이야. But I really wanted to go. 나 정말 가길 원했어. 라고 순수한 의도로 판단해서 합리화시켜버리는 거야. 나 나쁜 행동한 게 아니야. 나 정말 가려고 그랬어. 정말로 병문안 가려고 생각했지만 시간이 없어서 못 간 거야. 라고 합리화. 뭘로? 의도. 의도는 있었잖아. 그치? 의도는 어차피 안 했지만. 이렇게 합리화시켜버린다는 거지. 이 문장, instead가 이끄는 문장, 문장 위치 잡아줘. 문장 위치. 하지만, 자, 봐. 앞서서 뭐라 그랬니? 다른 사람들의 인품, 다른 사람들의 성격보다 우리 자신의 성격을 더 높이 평가하는 이유지. 우린 이렇게 해. 근데 다른 사람들한테는 어떤 기준, 어떤 잣대를 들이대느냐? When we are a hospital patient. 우리가 이제 병원 환자야. 이 말은 다른 사람들이 나한테 병문안 와야 되겠지? 환자일 때. 그리고 다른 사람들이 방문하지 않으면 우리 대부분은 spend 시간 ing, spend 시간 ing. 그래서 문법 잘 잡아도 뭐뭐 하면서. 요 뭐뭐 하면서가 이 ing에 해당되는 거야. 시간을 보내다.
뭐 하면서? 그 방문하지 못한 친구들 또는 친척들의 행동에 대한 의도. 여기선 설명이라고 나와 있지만 의도라고 해석하는 게 좀 더 나을 거야. 의도 또는 이유. 원래 devise가 뭔 뜻이냐면 구상하다야. 또는 뭔가를 만들다. 근데 설명을 구상하다라는 것은 의도를 생각하다. 그치? 또는 오지 못한 이유를 생각하다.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지? 다시 한번 devising explanation이라는 것은 explanation은 설명이지. 설명을 구상하다라는 건 이 문맥, 이 지문의 문맥적으로 봤을 때 뭘 얘기하는 거야? 의도를 파악하다. 이유를 생각하다. 이 말이겠지. 방문하지 못한 그 친구의 행동. 아, 왜 방문하지 못했을까? 바빴을까? 라고 이렇게 의도나 이유를 생각하면서 시간을 보내지 않는데. 우리가 정말로 괜찮은 인격을 가지고 있는 친구들, 사람들이면 딱 누워 있어서 아, 내가 좋아하는 또는 내가 정말 친한 그 친구가 나한테 방문해야 되는데 왜 방문하지 않지? 아, 보고 싶은데? 아, 바쁜가? 이렇게 어떻게 해야 돼? devising, devising, 구상해. 뭘 구상해? explanation, 설명을 구상해. 즉 의도를 파악하고 왜 그런지 이유를 생각하면서 시간을 보내는 게 맞는 거잖아. 올바른 인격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잖아. 그치? 근데 그렇게 하지 않는다는 거야. 다른 사람들한테. 대신에 we are apt, be apt to 부정사. 뭐뭐 하는 성향이 있다. 어떤 성향이 있대? dismiss. 원래 dismiss가 해산시키다. 해체! 자, 집에 가! 이런 뜻인 거야. 근데 여기서는 일축해버리는 성향이 있어. 뭐? 그들을 다 일축해버리는 거야. 뭘로 일축해버리는 거야? 야, 어떻게 안 와? 야, 이거 뭐 엄청 이기적이네. 또는 fair weather friends. 좋을 때만 친구지, 좋을 때만. 이렇게 내가 아프니까 오지도 않고 이렇게 일축해버리는 성향이 있더라는 거야. 이기적인 판단인 거잖아. 그치? 그 사람이 왜 못 왔는지는 단 한 번도 생각하지 않고 그냥 내 기준에서만 또는 여기선 뭘로만 판단하는 거야? 행동. 그치? 특히 어떤 행동? 아까 앞서서 어떤 행동이라고 그랬어? 특히 우리가 짜증난다고 생각하는 이런 행동으로만 판단해버리는 거야. 짜증나잖아, 오지 않았으니까.
됐지? 자, 그 다음. 그러므로 이제 결론이 뭐야? 지금 이 지문에서 시사하는 결론이 뭐야? 그러므로 미래에 make an effort. 좀 노력하라 이 말이야. 노력해. 노력을 만들어라. 노력해. 뭐 하기 위한 노력이야? Judge others. 다른 사람들을 판단하려고 노력해. 어떻게 판단하려고? 그 사람의 행동, 즉 결과로 판단하려고 하지 말고 제발 그 사람들도 의도가 있었고 순수한 의도, 못 온 이유가 있었을 거 아니야. 그 사람들의 의도로 다른 사람들을 판단하려고 노력해라. 뭐 했을 때? 그들의 행동. 행동이라는 건 뭘 의미하는 거야? 결과적인 행동이지. 내가 병문안 지금 아파 누워있는데 결과적으로 안 왔잖아. 그래서 그 결과적인 행동이 너를 화나게 하거나 또는 너한테 실망을 시켰을 때 그 사람의 의도, intention을 가지고 판단하려고 노력해. 오케이? 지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시험 문제 서술형으로 나올 확률이 상당히 높으니까 제대로 파악해도, 제대로 봐도. 자, 방식이야. In the same way. 방식인데 어떤 방식이냐면 우리 대부분이 우리 자신을 판단하는 똑같은 방식으로. 우리가 우리 자신을 어떻게 판단해? 우리가 병문안 가지 못했으면 그 가지 못한 결과적인 행동으로 우리 자신을 판단하니, 아니면 원래는 가려 그랬는데 라는 의도로 판단하니? 의도로 판단하지. 그치? 같은 말인 거야. 우리가 우리 자신을 판단하는 방식이야. 뭐 했을 때? 우리가 when we have done something that has upset another. 즉, 다른 친구들을 화나게 했을 때, 여기서 화나게 했다는 건 이 지문에서 뭘 얘기하는 거야? 다른 친구의 병문안을 가지 못했지. 그치? 화나게 하는 이런 행동을 했을 때, 우리가 그런 행동을 했을 때 우리는 어떻게 판단하니? 아, 나 원래 가려고 그랬어. 아, 왜 그거 가지고 짜증내. 우리는 의도로 얘기를 하잖아요. 의도. 그치? 우리의 의도. 다른 친구들을 화나게 했던 뭔가를 했을 때 우리 대부분이 우리 자신을 판단하는 똑같은 그런 방식. 즉, 다른 사람들이 너를 화나게 했을 때도 이 의도로, 의도, 다른 사람들 판단하려고 노력해라. 이렇게 되는 거야. 됐지?